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에어팟 케이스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에어팟을 구매하고요. 케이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케이스를 준비해 봤습니다. 요 에어팟 케이스는 피넛 스토어에서 판매되고 있는 레코드 에어팟 케이스거든요. 이제 레트로한 레코드의 모양과 그 다음에 새로운 기기에 합쳐져서 이제 뉴트로 타입의 그런 에어팟 케이스인데요. 이게 케이스도 귀여운데 제가 좀 매일 들고 다녀가지고 리뷰하기 전에 들고 다녀가지고 많이 상했어요, 박스가. 요 당기시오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너무 귀엽죠, 이거. 슉, 슉 꺼내면 이렇게 안에 케이스가 나옵니다. 제가 이 케이스도 원래 제가 알고 있는 케이스는 이렇게 붙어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이게 붙어 있는 케이스가 좀 뭐랄까 좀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이게 탈락이 될 수도 있잖아요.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장착을 해보면 그런 걱정은 완전 사라집니다. 왜냐면 딱 맞아요. 아주 딱 타이트하게 왔기 때문에 안 떨어집니다. 웬만해서는 떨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. 자, 아주 잘 만들어져서 뒤에 있는 충전 단자도 깔끔하게 떨어지고요. 네, 지금 이 모양만 보더라도 굉장히 귀엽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레트로라는 그 막 이름이 로고라고 해야 되나요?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꼽으면 이 요 레트로라는 글자가 담긴 요 고리는 손에다 걸 수 있어요. 손에다 걸고 평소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돼요. 보니까 제가 주변에 에어팟을 분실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손에다가 소지하고 다니시면 분실 위험이 없을 것 같고요. 이 자체로도 완전히 너무 귀엽고 너무 괜찮은 케이스입니다. 네, 완전 깔끔하죠? 네. 뉴트로한, 레트로한 레코드 에어팟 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